Hello, 딜리셔스랑고. dellang? 뭐 하는 곳인지 궁금하지? 우리는 디지털의 시대에 경험의 경계를 없애는 크리에이티브 그룹이야. 딸랑 영상 하나 만드는 회사 아니냐고? 그래, 당신이 알고 있는 6,300개의 영상 회사 중에 하나. 근데 우린 그들과 다르게 영상이 아닌 짜릿한 경험을 만드는 회사라 말하고 싶어. 이런 건 어때? 단 몇 초의 짧은 영상으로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거나 길지만 잠시도 지루할 틈 없는 영상을 만들고 누구보다 집요하게 본질과 핵심을 찾아내 누구나 열광할 수 있는 경험을 만들어내지. 우리가 표현하는 공간의 경계는 없어. 때론 넓은 지구 반대편으로 나아가 인종과 세대 모두의 마음을 움직이기도 해. 아직 오지 않는 미래의 기술을 눈앞에 펼치기도, 브랜드에 보이지 않는 디테일을 경험시키는 것도, 시공간을 넘어 대중의 경험을 연결시키기도 해. Rule, Experience, Area, Link, Insight, Zigzag, Essential, Realize. 머릿속에서만 떠올렸던 생각도 상상도 한 번쯤은 세상 밖으로 나와야 되지 않을까? 이 정도면 dellang 같이라면 기대되겠지? 기다릴게. 너의 브랜드와의 끝내주는 경험을 만드는 순간을. 딜리셔스랑고 with DesertBeagle.